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오이공디 M 에어로 다이나믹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stone chip crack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사이드 카메라 있고, 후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고요. 나머지 컨디션 양호합니다. 앞쪽 제로 맞췄고요. 앞쪽 육 점 이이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사 점 일팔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 바닥 쪽에 매트 깔아 놓으셨고요. 공간도 넓고 깨끗하게 유지 잘 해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확인 부탁드릴게요. 타이어는 던롭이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칠만 팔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뒤쪽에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있고요. 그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앞쪽에 에이치유디 탑재되어 있습니다. 위쪽 살펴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삼백육십 around view 있습니다. 전방 측면 카메라 역시도 작동 잘 되고요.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주행모드 조절 가능하시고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요. 앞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바닥 쪽엔 매트 깔려져 있고요. 가운데 컵홀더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은 보도록 할게요. 엔진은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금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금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도 저희가 네, 위쪽에서 살펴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오이공디 M 에어로 다이나믹 모델 살펴보았고요. 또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